매일매일 여러분을 공부해요. 그러니까 광고하라는 내보내도 사진 좋아하는 사람, 패션 좋아하는 사람, 여행 좋아하는 사람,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 따라서 다 다른 광고를 보여줘요. 여러분이 쓰고 계시는 데일리 베이스로 쓰고 계시는 인터넷의 뉴스 피드가, 그러니까 페이스북의 뉴스 피드가 여러분을 매일매일 공부해요. 자, 이 사람은 몇 시에 페이스북을 켜는구나. 근데 얘가 만약에 켜고 있는데 내가 버스 타고 이동했으면 지피에스 정보를 계속 받잖아요. 아, 이동하면서 보는구나. 보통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보는구나. 아, 넘기다가 막 넘기고 있어. 그럼 무슨 뜻이에요? 재미가 없어. 근데 멈췄어. 어? 관심이 있네? 클릭했다. 아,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거구나. like를 눌렀네? 혹은 슬퍼요를 눌렀네? 화나요를 눌렀네? 웃겨, 웃겨요를 눌렀네? 아, 이 사람의 이 컨텐츠에 대한 반응은 이런 거구나. 쉐어했어요. 아, 진짜 쉐어할 만한 가치가 있는 컨텐츠였구나. 앞으로는 이런 거 더 많이 보여줘야지. 빨리빨리 넘기는 것들, 엑스아웃 하는 것들. 아, 이 사람 광고 진짜 싫어하네. 광고 다 X자 누르네. 광고가 보여주는 순서를 바꿔야겠다. 매일매일 여러분을 공부해요. 그러니까 광고하라는 내보내도 사진 좋아하는 사람, 패션 좋아하는 사람, 여행 좋아하는 사람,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 따라서 다 다른 광고를 보여줘요. 똑같은 제품을 광고해도. 그래서 페이스북이 현재 그나마 이 포화된 생태계에서 계속 매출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페이스북에 지금까지 한 번도 연결돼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시각장애인들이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이 에이아이를 개발했어요. 뭐냐면 사진을 읽어주는 에이아이. 이 사진에는 세 명의 사람이 있어. 너네 엄마, 너네 언니, 그리고 너네 친구. 네 친구가 하늘 아래 나무 밑에서 셋이 웃고 있는 클로즈업 사진이야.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진짜 좋아하죠. 한 번도 지금까지 연결돼 보지 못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서비스 되고 있어요. 한국에서는 번역 문제로 아직은 들어오고 있지 않은데 우라라 알타이어가 원래 번역하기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 기술이 좀 더 발전되면 아마 적용이 되겠죠. 자, 이제 연결의 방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옛날에 여러분 공일사일공 아세요 혹시? 여기서 공일사일공 지금 아는데 표내시면 안 돼요. 나이 많다는 뜻이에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케이티에서 컴퓨터가 집집마다 없으니까 피씨통신이라는 걸 하게 해주기 위해서 단말기를 빌려줬어요. 그 당시에 하드드라이브의 크기가 사 메가바이트. 엄청났습니다. 사 메가바이트라니 세상에 디스켓 세 장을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거잖아. 그랬어요. 그쵸? 텍스트로 커뮤니케이션 했단 말이죠. 근데 망이 넓어졌어요. 여러분, 이 망이 처음 넓어졌을 당시에 저는 아직도 기억해요. 백오십 킬로바이트 사진 한 장 보는데 십오 분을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내려와요, 한 줄씩. 근데 마음이 더더욱 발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스타워즈를 설명할 필요가 없죠. 동영상으로 볼 수 있잖아요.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 끝났어. 어떻게 야구 중계를 에이치디로, 풀에이치디로 지하철에서 야구 중계를 볼 수 있단 말이야. 너무 대단해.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던 거예요. 에이아이로 간 거예요. 내가 마치 그 안에 들어간 것처럼 체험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거에 지금 총화로 되어 있는 거죠. 세 개의 회사 중에서 한 개의 회사인 오큘러스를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오큘러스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지금 거실에 있지만 루브르 박물관에 간 것처럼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 것처럼 병원에서 환자를 보는 것처럼 체험할 수 있다는 거가 그 핵심이에요. 그래서 현재로는 올해는 시장 규모가 오조밖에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오 년만 지나면 백칠십일조 규모의 성, 마켓으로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하죠. 전 실제 저보다 더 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이게 저희 회사의 플래그십 행사, 오큘러스의 플래그십 행사인 시월 시월 육일 날이에요. 오큘러스 커넥트라는 행사인데요. 저기서 마크 주커버그가 저기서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는 동안에 포스트가 한 장 올라옵니다. 딱 봐도 뭔지 알겠죠? 마크 저커버그의 아바타 같은잖아요? 여기는 와이프고 여긴 뒤에 마크 저커버그 키우는 개예요. 그럼 자, 이걸 어떻게 올렸느냐? 이렇게 브이알 기계를 쓰고 올렸거든요. 이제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자, 친구들과 저 두 사람도 다른 공간에 있는 거예요. 마크 주커버그는 무대 위에 있고. 근데 사무실을 띄웠다가 집에, 집을 띄운 거죠. 그리고 집에 있는 라이브 영상을 삼백육십 도 영상을 라이브 피드로 봤습니다. 완전 다른 사람이 완전 다른 공간에서 한 공간에 만난 거예요, 지금. 만나고 있는 상태에서 와이프가 병원에서 페이스북 메신저로 영상통화를 걸어요. 실제로 병원에서 걸었거든요. 어, 여보 안녕? 하고 받는 거예요. 받아서 마크, 저 인사하고 얘기해요. 너 왜 저스틴 팀버레이크 같이 하고 있어?
Hey,
이렇게 물어봐요.
how's it going?
물어보고 나니까 마크 주커버그가 아, 뭐 웃기지 뭐 어쩌지 얘기하다가 네가 걔 살펴보라 그래서 내가 집에 영상을 띄워서 걔를 살펴봤더니 걔가 잘 있는 것 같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브이알 공간에서 만난 거 되게 재미있으니까 이거 셀카로 찍자 라고 와이프한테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Uh, he's great. Here, take a look. Um, he's just hanging out with his ball. Uh, he's doing well. But this is crazy. You know, you're dialed into virtual reality right now, and Beast has no idea what's going on.
자, 브이알 공간이니까 셀프 카메라를 찍어야 되는데, 셀카를 찍어야 되는데 당연히 셀카를 찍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Yeah, hey, do you mind if I, if I just put you here for a second?
셀카봉이 있어야 되죠. 그쵸? 그래서 셀카봉을 친구가 만들어줍니다.
All right, cool. We'll hang out in virtual reality in between you treating real patients. All right, so, um, hey, while we're here, do you want to, um, you want to take a, a quick uh, modern family selfie?
짠! 그래서 셀카를 찍어요. 세 장을 찰칵찰칵 찍어가지고 저거를 책상 위에 이렇게 뜨거든요.
Oh, I have just No.
한 장 찍을 때만. 그래서 와이프 중에 와이프한테 뭐가 제일 예쁜지 고르라고 해서 저걸 이렇게 페이스북을 버튼을 딱 눌러서 페이스북을 포스팅을 한단 말이죠.
Of course you have a selfie stick. All right, let's uh, do this. Hang on, gotta get the angle right.
그게 아까 여러분이 보셨던 그 포스트예요. 자, 시공간의 의미가 없어지게 만들었던 것 중에 굉장히 좋은 툴 중에 하나는 저 툴입니다. 터치라는 거예요. 오큘러스 터치. 어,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겠죠. 근데 되게 간단해요. 요거 세 손가락, 요거 한 손가락, 요거 하나를 이렇게 시뮬레이션 하는 거죠. 움직이는 대로.
자, 이거가 있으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쓸 수 있는데 문제가 있어요. 뭐예요? 브이알을 쓰면 안 보여요. 그래서 room in scale이라는 걸 개발합니다. 룸 방 끝에 저기 하나, 저기 하나, 여기 하나 달면 이 방의 크기와 방에 있는 사물을 인식해서 제가 이렇게 다가가면 그물을 띄어서 부딪히지 않게 해줘요. 현재는 그 정도 기술이지만 더 발전하면 뭐가 돼요? 이걸 쓰리디로 스캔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렌더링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나무를 입힌다든지 스틸을 입힌다든지 하는 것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공간의 의미가 없어져요. 연결의 방식이 달라진다고요. 근데 뭐가 문제예요? 오큘러스는 현재 뭐가 달려있냐면 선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방 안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없잖아요. 전 이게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는데 그래서 무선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공간 안에 너무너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게 된 거예요. 나는 분명 방에 있지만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은 다른 거예요. 왜? 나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뛰어내렸거든요. 근데요, 이게 망이 지금 굉장히 빨리 발전했잖아요. 파이브지가 코앞에 와 있잖아요. 파이브지로 하면 쓰리디 저 삼백육십 도 동영상을 라이브 스트림 할 수 있어요. 생방송으로 쏠 수 있다고요, 핸드폰에서. 그러면 제가 지금 미국 반대편에서 저 자, 머리에다 고프로 같은 거 삼백육십 도를 하나 달고 뛰어내리면 제가 한국에서 지금 그걸 오큘러스로 똑같이 볼 수 있다고요. 연결의 깊이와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것들이 가능해지죠. 더 이상 코스트코에 갈 이유가 없어요. 방 안에서 쇼핑할 수 있어요. 내가 차를 산다고 생각하면 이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색깔이 예쁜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더 이상 매장을 방문할 이유가 없죠. 왜? 다 현장에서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면 호텔방을 예약할 때 이 방이 정말 얼만큼 큰지, 깨끗한지, 침대는 편한지, 수영장은 예쁜지 알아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나의 숙원사업, 좀처럼 생기지 않는 나의 여자친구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박수 치는 분 계시잖아요, 지금? 가능하다고요. 자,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뭔지 아세요? 사람이에요, 사람. 십팔억 명을 이어놨지만 결국 사람이 뭘 하고 싶어 하느냐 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거죠. 이렇게 페이스북은 보다 열리고 연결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다양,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이걸 되게 가속화시키는 것 중에 하나, 페이스북이 돈을 벌게 만드는 메커니즘 중에 하나, 메커니즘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근저에 뭐가 있냐면 인터넷이 굉장히 다양한 키워드를 가지고 발달을 해왔죠. 그렇죠? 지금까지. 그렇죠? 근데 이게 전부 다 이걸로 수렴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페이스북한테 한국은 너무너무 중요한 나라일 수밖에 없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연결의 차원이 굉장히 이미 넓은 나라고 이미 그것들이 동영상을 중심으로 굉장히 내일을 살고 있는 나라인 거예요. 페이스북 입장에서.
그래서 한국에다 뭐 해줄까 생각하다가 비즈니스의 성장을 돕자에 일단 현재는 포인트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Social, 그러니까 corporate social responsibility 말고 corporate social value. 우리가 하고 있는 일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거 뭐야? 그래서 페이스북 가지고 비즈니스 성장을 도우려면 뭘 해줘야 되냐면 아까 말씀하셨죠. 페이스북에 어렵다, 쓰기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교육과 훈련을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프로그램들을 계속 운영해요. 어, 지난 일 년 동안 약 이백 개 정도의 기업들을 강의했어요. 스마트, 그러니까 스마트래. 스타트업이랑 중소기업만 대상으로 한 게 저거예요. 그래서 뭘 하느냐? 세계로 내보내는 거에 굉장히 집중해요. 세계로 내보내는 거에.